이제.
A 거점이야.
팔콘 가졌어요.
오케이.
Attack mode.
한 명 가야 돼. 누가 할 거야?
팔콘 컷.
A 내가 갈게, A 내가.
오케이.
아, 쓰레 갔어, 쓰레 갔어, 쓰레 갔어.
팔콘이 A가.
쓰레 갔어.
오케이.
뭐야, 나 A 가서 먹고 있을게.
Unavailable now.
들어왔다. 오른쪽에. 됐어.
상대 스테고 오른쪽 입구.
Weapon not ready.
팔콘 지금 들어가요.
쓰레 쫓아가는 중. 쓰레 쫓아가는 중.
Key generated at point A. Repair mode. Unavailable now.
A 멍 중.
네.
아, 패스야! 씨!
Weapon not ready.
팔콘 힘 줘요.
네.
오케이. 이거 트리케라 먹어볼래요? A? 먹었나? 스카이레이더 먹었다.
자. 자, 스,
나가자,
상대 때려.
쓰레 엄호해 주러 갑니다.
나가자, 나가자.
들어와야 돼, 이제 형님들.
소대형 때릴게요, 이제.
트리케라 딸피.
Signal console energy low.
상대 트리케라 치라고 얼마 없는데?
오케이.
Activating signal console.
트리케라 짤!
잡았고.
나가요.
자, 안으로 들어온 스테고 잡아.
네.
Weapon not ready.
안으로 들어온 놈부터 일 점 삽시다.
대피.
됐어, 잡았어. 다음 웰킨이야. 상대 웰킨.
와! 저 빠져요.
어.
네.
자, 화이팅 해봅시다. 이번에 우리 많이 시행착오 겪었으니까 야무지게 집중할게요.
Let's do this! Area confirmed.
웰킨 살짝.
상대 스레 팔콘
Land area confirmed.
네.
힐러 없어요.
오케이.
우리 반대쪽이니까 언덕 쪽에서 아까처럼 뭉쳐가지고
Entering combat zone.
그러게요.
버텨봅시다.
Optical camo drone will soon go over. Over here!
땅굴 좀 팔게요.
Objective. Secure and submit keys to the central launch site.
좋고, 스테고 뒤에 있을게요.
트리케라 커프 지금.
왼쪽으로 저 뭐 하나 돈다, 먼저.
알겠습니다.
Key generates at point A and
알리네스 트리케라 타고 들어요, 지금.
스카이레이더 오른쪽으로 돌고 있어요.
스카이레이더 같습니다. 네.
스레 보자. 이거 먼저 들어왔다.
이거,
트리케라 반피?
attack mode. Repair mode.
스로.
스레 스레 스레.
네.
아, 너무 높이 있는데요?
어, 팬서 웰킨 물었고요.
스레 바닥 떨어졌어요.
Weapon not ready.
확인.
Insufficient engine output.
아, 펜스 때리고.
어, oh my god. 어, 죄송해요.
Available now.
아, 제가 방금 본 거라서. 상대 트리케라 반피.
네.
네.
트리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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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케라.
거점 지금 가야 된다.
어, A 밀고 갈게요, 이제.
A 거점이야.
고, 고.
팔콘 가졌어요?
오케이.
Attack mode.
한 명 가야 돼. 누가 할 거야?
팔콘 컷!
A 내가 갈게, A 내가.
오케이.
아, 스레 갔어, 스레 갔어, 스레 갔어, 스레 갔어.
팔콘이 A가. 오케이.
상대 스레 따라가는 중.
오케이. 나도 갈게.
상대 스레 들어갔어.
어, 나도 지금 빠르니까
A 지금 삼 대 이에요. 트리케라 봐주면서 갈게요.
나 스레 보는 중.
이거 내가 먹자. 내가 먹을게요.
오, A쪽 합류 중.
스레 스레 스레.
Key generated at point A.
상대 스레 있어서 이거 못 먹어.
그럼 저거 잡자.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이거 그냥 다 들어와 이거.
알리네스 퍼지?
Repair mode.
트리케라 빨리 가요.
그래 받고 나갔어.
A 멍중, A 멍중, A 멍중.
막아줄게요.
Weapon not ready.
그래 받고 나갔어.
오케이.
먹었다. 나 옆으로 나갑니다.
트리케라 살렸다, 일단.
오, 좋다, 좋다, 좋다. 실패했고.
Weapon not ready.
하지만 살리고요.
B로, B로 합류할게요. B에 자리 잡아놓을게요.
확인, 확인.
나가자, 나가자.
Weapon not ready.
트레.
자, 트리케라 봐줘야 된다.
트레 가졌어요.
네.
Weapon not ready.
업로드 중.
트레 개피!
자, 팔콘 힐 한번 주고요.
Unavailable now.
저 트리케라 힐 주러 가겠습니다.
이제 슬슬 들어와줘야 돼요.
팔콘 두 칸.
우리 트리케라 위험하다. 어, 야, 고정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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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키.
다 업로드 했어. 이거 B 이제 간다.
Ready.
확인, 확인.
와, 잠깐만.
B 열려요.
미쳤다.
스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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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고 개피네. 스테고 개피네.
네.
공격 중.
Weapon not ready.
아, 까비.
아니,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어, 웰킨 봐줄 수 있나요?
From front.
네, 잡았어.
Unavailable. Enemy down.
어.
잡았고.
Insufficient engine output.
이거 B 가자, B 가자.
웰킨 일 받아야 돼요.
확인.
Weapon not ready.
B부터,
어,
아, 까비.
스레, 스레 개피예요.
확인. 자,
Unavailable.
잡았어.
Double kill.
잡았고.
잠깐, 스카이레이더 힐 줘야 된다.
이거 상대, 어, 들어온 거 그냥 쳐내자, 들어온 거. 보이는 대로.
네.
상대 팬서 뒤에 있어요.
Fire from
팬서 뒤에, 스테고 뒤에, 우리 스테고 뒤에.
네.
확인, 확인, 확인.
ready.
트리케라 그 유엔 빠졌어요.
네.
저 지금
B
Energy low.
부활했습니다.
열립니다, 이제.
Generated at
B 오픈.
상대 알리네스 보는 중. 알리네스 개피. 벗겨졌고, 트리케라 개피다. 트리케라 보자.
insufficient engine output.
트리케라 반피야. 실피야.
Assist.
나이스.
아,
아, 안 돼.
이거 상대 B, B 못 먹게 견제 좀.
여러분, 저 이거 고정키 때문에, 아, 씨.
Initiating ejection sequence.
아, 그거는 해프닝.
팔콘 보는 중.
전 괜찮아요. 저 대회하다, 그, 대회하기 전에.
펜서 개피, 펜서 개피! 펜서 컷!
펜서 개피. 나이스. 팔콘 개피. 팔콘 개피.
이거 제가 오더 못,
팔콘 실피야. 팔콘 한 대만 때려주면 돼.
Landing area.
스테고 개피다.
트레 가졌어요.
스테고 개피다. 스테고.
침착하자.
아, 이거 내가 오더 못했다, 이거.
Landing area confirmed.
아군 되고.
스테고, 스테고, 스테고. 스테고 완전 개피에요.
Optimal damage.
자, 웰킨 heal 줄게.
Warning. You are leaving.
이거부터, heal 좀, heal부터, heal.
Unavailable now.
잡았고.
그리고 팔콘 노리자.
Nice.
이거 A, A 열립니다.
Unavailable now.
팔콘 봐줘요, 팔콘.
팔콘
때렸어! 어, 잡았어!
A 갈게. A로 루미네로 와줄 수 있나?
어, 잠깐만. 아, 잠깐만.
보자마자 핀서가 마대양의 두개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와요.
어, 야, 왜 이래?
Generates warning. Enemy secure key.
A, B 먹혔어요.
상대 스카이레이더 A로 들어왔다.
Intercept.
알겠습니다. A로 간다.
A 가죠. 지금 저 알리네스 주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들어오는 것 좀 쳐내고 있어봐요. 나 A 가서 먹고 있을게.
Unavailable now.
네.
들어왔다. 오른쪽에. 됐어.
상대 스테고 오른쪽 입구.
Weapon not ready.
팔콘 지금 들어가요.
스레 쫓아가는 중. 스레 쫓아가는 중.
Key generated at point A. Repair mode. Unavailable now.
A 먹는 중.
네.
아, 패스야! 씨!
Weapon not ready.
팔콘 힘 줘요.
네.
오케이. 이거 트리케라 먹어볼래요?
Key secured.
A? 먹었나? 스카이레이더 먹었다.
Provide cover.
일단. 자, 스레,
나가자,
장전 트레,
스레
나가자, 나가자.
트레.
어머해 주러 갑니다.
펜서 막는 중.
아, 제발!
Unavailable now.
제발! 터치다운, 터치다운!
Carrier down. Key low.
아, 까비.
Weapon not ready.
Unavailable now.
이거 C.
네.
확인.
트리케라 방어 다 깨졌어요.
네.
이거 C로 가자, C로 가자. 우리 여기 있을 필요 없어요.
Not ready.
C로 갑시다.
루미네 뒤에 팬서.
Stabilizing. Weapon not ready.
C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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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로.
네.
Point C in thirty seconds.
상대 초대형 아직 우주선 앞에 있어요.
Unavailable now.
아군 스테고 heal 한 번만.
알겠습니다.
Weapon not ready.
C에 펜스 하나 있고.
알리네스 유엔 빠졌어요.
확인.
Weapon not ready.
나이,
아우, 너무 빡센데.
Weapon not ready. Ki generated at point C. Weapon not ready.
상대 팬서.
네. 웰킨 봐줄게요.
상대 트리케라 개피, 트리케라 개피.
네.
Not ready.
잡자, 잡자, 잡자. Nice.
Assist.
스테고도 개피다.
Warning.
여기.
E I C pulse storm.
이거 ping 찍어놨어요, 트리케라. 아, 스테고.
Unavailable now.
잠깐만.
이거 웰킨 먹고 있는 중, 웰킨 못 먹고 있나?
아, 못 먹어요, 못 먹어요. 뒤에 팬서, 뒤에 팬서, 뒤에 팬서.
아,
Unavailable now.
팬서 개피.
Nice.
Unavailable now.
스테고 잡았고. B 반 정도 남았고. 일단 C부터 먼저 처리하고 가자.
네. 알겠습니다.
이거 그리고 이제 진실의 방 좀 아껴볼래요?
Now.
오케이, 오케이.
아, 또.
진실의 방 차면 말해줘요.
어, 웰킨.
내가 먹을게.
Weapon not ready. Ki six.
먹, 아, 먹었다, 먹었다. 우리 쓰레 먹었다. 가자.
확인.
호이, 호이, 호이.
가자, 가자, 가자.
이거 그냥 뛰어요, 쓰레.
이쪽으로 갈게요.
네.
좋았어.
Ki generates at point B in thirty seconds.
화력 막는 중.
B! 거의 다 쳤어요.
어, 아니, 이거 업로드 하고 가도 돼.
음.
업로드 하고 가도 돼.
Attack.
웰킨 일 받아야 돼요.
아, 지금 못 줘요.
이거 와서 heal 좀?
아, 아,
Unavailable now.
오케이, 오케이.
안 줘줘, 안 줘줘.
오케이.
주고 싶은데 지금 못 줘. 일단 방역실 줄게.
어, 산다, 산다.
하단 좋았다. 어, 좋았다.
일로 와, 팬서 일로 와.
이거 끝났다. 이거 이제 B 오면 돼요.
팬서 개피다.
팬서 컷, 팬서 컷.
어, nice.
Down.
어, 확인했어. 내, 내.
어, B 먹을만하다, 이러면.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Unavailable now.
트리케라까지?
Ki
어.
트리케라 가던데?
generated at point B.
일단 우리 트리케라 살리고.
Insufficient engine output.
아군 스테고 heal 한 번만.
어, 확인. 안 보여.
트리케라 개피?
상대 스테고, 상대 스테고, 상대 스테고. 스레님 상대 스테고. 이거 뒤에 있는 거.
Weapon not ready.
트리케라 컷!
상대 스테고 개피거든요. 반피 이하야.
Weapon not ready.
아, 안 돼.
상대 스테고 보는 중.
Attack mode. Unavailable now.
칠 피, 칠 피.
어, 잡았어.
잡았고.
상대 쓰레 보는 중 나는. 상대 쓰레 개피?
Weapon not ready.
shield 다 까였어.
알리네스는 체력 없어요. 상대.
네.
Weapon not ready.
셀 가졌다.
Nice. 좋았다.
쓰레 잡았고 nice. 이거 팔콘 견제죠. C 먹을 수 있으면 먹어요.
Insufficient engine out.
그리고 A 반.
멍중, 멍중. 먹었어요.
오케이.
아, 씨.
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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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서.
펜스 가졌어요.
이거 마무리할 수 있다.
펜스 컷, 펜스 컷.
Nice. B 먹는 중, B 먹는 중.
계속해, 침착해. 네. 침착해야 돼.
팔코, 팔코, 팔코 개피.
Key secure.
B 뜁니다.
Provide cover. Weapon
끝났다.
이쪽, 이쪽에 지금 트랙 하나 있어요.
not ready.
이거 후속하면 끝나요.
잡았어, 팔콘.
후속하면 끝나요. 그냥 다 와.
오케이, 오케이.
가자. 우주선 갈게요.
Energy low.
끝났다, 게임.
Weapon
이거 트리케라부터 일 점 사 하자. 어, 트리케라 혼자야.
끝.
네, 이제.
오케이, nice.
지지.
아씨. 아, 힘들어.
Victory!
도파민 미쳤다.
어, 빡세다.
막판 또 트근하게 야무지게.
맞습니다. 아, 진짜 막판이다. 아, 고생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진짜 고생했습니다.
이틀 한만 하면 돼.
짜증 이거. 많이 넣은 사람이 먹을 수밖에 없어, 이건.
Enemy down.
그래.
M V P.
와, 팔콘 nice. 와, 엠브이피 지렸다.
Think you can keep up with Falcon?
어, 나 커맨더 됐다.
Good luck with that.
그러니까 나도 commander 됐어요.
Nice. 어, 네?
<laughs> 아니, 벌써요?
네. 아니, 우리 계속 연승 뛰어가지고
아, 말도 안 돼.
어,
commander 사천육백 점인데?
오. 보호하고 이제 서포트 하겠다.
Hurricane! Let's do this!
자, 이러면서 서로 맞춰가는 거야.
상대 팔콘. 팔콘 있습니다.
네.
저는 진짜 아퀼라 긍정적으로 보거든요.
최고 팔콘 루미네 스피크라 파이터 웨이트.
Unavailable now. Objective.
쟤네 좀 안 뽑히 잡아도 화력 쏟아야 될 것 같아.
Consoles and guide payload to destination. Weapon not ready.
자, 루미네 와서 깔짝거리고, 웰킨도 왔다, 웰킨 왔어.
웰킨 볼게요, 웰킨!
Console activates in twenty
트리케라 이거 반피?
웰킨 개피, 웰킨 개피.
seconds.
어, 웰킨 개피 확인.
Warning! You are leaving
웰킨 잡고,
Nice. 좋았다. 자, A 거점 활성화돼요. 들어와야 돼, 이제 형님들.
호대형 때릴게요, 이제.
트리케라 딸피.
signal console energy low.
상대 트리케라 체력 얼마 없는데?
오케이.
Activate signal console.
펜서 하나
트리케라 짤!
잡았고,
물었어요.
어.
Insufficient engine output.
얘 팬서?
지금 스테고 바로 그 화물 가주세요.
Signal console activated.
나 화물 앉아있어.
자, 먹었다, 우리.
내가 화물 앉아있어.
어, 화물 가자. 이제 다 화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hield down.
어, 이제 화물 오면 돼. 이거 팬서?
어, 어, 확인. 팬서 깝치는 것만 잡아.
적 초대형 노려볼게요, 화물.
오케이.
Insufficient engine output.
어우, shit. 너무 세고.
자, 웰킨 지금 우리 태고하고 나 쪽에 있다.
야,
트리케라 봐줄게요.
이거 이제 빠져가지고, 어, 빠져가지고 이제 화물 그냥 다
Not ready.
어.
앉아주면 될 것 같은데?
Weapon not ready.
트리케라 공중에 있어요, 저.
아, 죽었다.
어, 이제 빠지고 다시 힘싸움 하면 돼요. 자, 트리케라 개피야. 됐어. 트리케라 짤.
Weapon not ready. Weapon not ready.
웰킨 개피요?
본대 페이스가 훨씬 유리하네요. 저 계속 이런
웰킨 개피요?
Weapon not ready.
이러면 상황 좋으니까 계속 들어가서 분탕 칠게요.
Shield down.
아, 나이스.
You are leaving the compound.
알겠습니다.
Insufficient.
나이스.
웰킨 잡았고.
좋았고. 마무리 잘 좋았습니다, 아킬라.
우리 화물 이제 안으로 들어갔어요.
네.
팬서 견제하는 중. 팬서 봐야 돼요.
나도 화에서 보는 중.
어.
팬서 나이스.
스테고, 그, 이상한 이 층 집 옥상?
Subtask. Capture console B before the enemy.
트레케라 보는 중.
네.
Weapon not ready.
스테고 이쪽, 이쪽에요. 층 찍은데? 이쪽에, 스테고.
반피?
어, 죽어.
Weapon not ready.
어우, 어우, 죽을 뻔했다.
Energy low.
아, 이거
Insufficient engine.
거점을 먹어야 이거 미는 맵이었어요?
음, 거점을 먹어야 돼요, 가운데 거.
좀 안 먹으면 죽어요.
나 이제 알았어, 이거. <laughs>
뭐야?
뭐,
이거 가운데 이거 거점 먹어야 이동되잖아.
아니, 나, 나 그래서 이거 그냥 앉아있고, 그, 자동으로 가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이거 다 빼!
Energy low.
트리케라도 빼고 다 빼자.
트리케라 개피?
이거, 이거 밀었거든? 이거 안으로 들어와.
다 빼야 돼요, 다 빼야 돼요.
다, 다 들어와. 다 들어오고,
Shield on.
허리케인 맞, 우리 허리케인 맞아야 돼, 우리 허리케인.
음.
Shield down.
다 들어오고, 안으로 네가 와 해도, 해도 돼요, 이제.
허리케인.
웰킨 개피, 웰킨 개피?
어.
잡았어요?
됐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아군 헬프 제가,
Weapon not
트리케라 거기 있을 필요 없어.
아군 헬프나 허리케인 제가 볼게요. 빠져요.
화물, 화물 좀요, 화물 좀요.
어.
화물 내가 가는 중.
하늘 봐요, 하늘.
왜 이렇게 가고 내가 가는 중.
Shield on. Weapon not ready.
됐어요. 아군 화물 내가 됐으니까 그 싸워요.
들어와서 정비, 트리케라 들어와야 돼요.
이거 이제 안에서, 안에서 밖으로 딜하자, 그냥.
어, 안에서 밖으로 들어가는 게 맞아. 트리케라 들어와야 돼.
저희 정비해야 돼요, 트리케라님.
아, 힐하고 있어, 힐하고 있어.
펜서 보자, 펜서.
이거 펜서, 펜서, 펜서! 개피?
됐어, 나이스.
잡고.
어.
아, 나 너무 편안한데?
우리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
상대 스테고 들어왔다, 이거.
여기.
들어오는 거 막고, 우리가.
어, 들어오는 것만 막으면 무조건 이겨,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거 근데 상대 팔콘이 게임 안 하는 것 같은데?
On.
팔콘.
트리케라 봐주세요.
자, 상대 트리케라 보자.
개피?
나이스, 잡았어.
Enemy down.
우리 화물, 우리 화물이 이제 밖으로 나가요.
상대 화물 제가 먹을게요.
자, 안으로 들어온 스테고 잡아.
네.
Weapon not ready.
안으로 들어온 놈부터 일 점프 합시다.
개피?
됐어, 잡았어.
잡았어.
다음 웰킨이야. 상대 웰킨.
와!
저 빠져요.
어, 잡았어.
네.
우리 화물에서 저 빠졌어요.
확인.
아, 오케이. 가는 중, 우리 아무 중.
어. 스테고 쪽으로 갈게요.
계속 따라온다.
됐어, nice.
와, 계속 따라온다.
어, 우리 화물 쪽에 누구 붙은 거예요?
팔콘, 팔콘.
어.
팔콘이에요.
받는 중.
됐어. 자, 우리 형, 우리 트리케라 웰킨 이거는 가, 가운데 여기 있읍시다. 계속 막아주자.
Activates in twenty seconds.
네.
어, 갈 필요 없어.
상대 탱크 왔어. 상대 탱크 왔어.
보는 중.
상대 탱크 왔어. 아고랑 게.
어, 우리 화물은 어차피 팔콘 같은 놈들밖에 못 가니까 그거는 아퀼라랑 이런 루미네 이런 사람들이 봐주면 되거든요.
루미네 개피. 상대 루미.
Weapon not ready.
자, 이거 잡아, 잡아야 돼, 이거.
이거 상대 스테고 우리 거에 앉아있는 것 같은데? 이거 우리 거 아니에요?
다운. 상대방이에요. 이거 때려야 돼요.
스테고 먼저.
와, 나 또 빠질게요.
스테고 완피.
C거점 싸움 해야 돼요. C거점 싸움.
오케이. 자, 이거 트리케라 끊고 갈게요, 그러면.
Not ready.
반피아 트리고, 이거 트리케라.
어, 죽었다.
우리 아키라 지금 죽어 있어요.
됐어.
Assist!
자, 이제 C 가자. C 가야 돼. 저 상대 화물 버려.
저희 머리수 딸려요, 씨.
네, 왔어. 이제 괜찮아.
Activating signal console.
상대 트리케라 없고.
Signal
어, 트리케라 잡고 왔어.
저 이제 respawn했음.
range insufficient engine output.
나 이제 respawn했고.
저희 스테고 봐줘야 돼요.
Assist insufficient engine
상대 다 개피네.
다운.
output. Signal console out of range.
아군 스테고 다운 당했어요.
Signal console out of range.
씨.
Enter signal console out of range.
웰킨 개피. 상대 웰킨 개피.
자, 스테고 잡아야 돼, 상대.
Unavailable now. Enemy
잡았고.
루미네 컷.
down. Weapon not. Assist! Assist! Weapon not ready. Signal console out of range.
상대 팬서도 개피에요.
펜서 잡고 있어.
펜서 업.
잡았어.
Double kill. Activating signal console.
내가 일단 화물에 앉아있어요. 이거 트리케라, 트리케라.
Activated. The payload is swiftly advancing. Weapon not ready. Energy low.
트리케라 다운되기 일보 직전. Nice. Triple kill.
Triple kill.
팔콘, 팔콘, 팔콘!
Engine output.
놓쳤다.
이거 루미네?
네.
우리, 우리 화물 쪽 루미네?
확인.
상대 거? 루미네랑 스테고.
스테고랑 같이 있다.
Weapon not ready.
루미네랑 스테고. 스테고 이거 다 고치자.
네, 노리고 있어요.
Low.
한 번 빼고, 이 번, 일 번, 그리고,
공격킬 돌리고 있어요, 지금.
Energy low.
네.
Weapon not ready.
팔콘 잡았어요.
Insufficient engine output. Assist!
웰킨 개피야. 웰킨 반피야. 정확히는.
잡았어.
Enemy down. Energy low.
자, 팬서, 팬서, 그 다음 팬서. 팬서 다운.
Weapon not double
나왔어요.
어, 잡았어.
kill.
그 다음 하늘에 트리케라.
하늘에 트리케라. 트리케라부터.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이제.
Weapon not ready.
Nice.
까봤고.
좋았고. 끝났어, 여기. 포기했다.
Shield down.
Nice.
와, 킬라 데미지 야무진데요?
좋았습니다.
상대가 너무 못했어요.
Victory!
팔콘이 진짜 메가리 없이 죽기만 했다.
못하긴. <laughs> 처음에 가만히 있길래 게임 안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좋았습니다.
아니, 항로가 에이피씨 먹는 거 있는 줄은 처음 알았네.
아, 루미네.
Tricera's got it covered.
좋았습니다.
와, 루미네 하니까 오토빔 캐논 마렵네.
<laughs>
근데 시마크에서 무조건 아이템 딱 보고 출발시키고 하는데.
쌍빔, 쌍빔 끼고.
쌍둥이 끼고.